오늘 말씀은 창세기 24장 61절부터 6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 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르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네, 아마 이 며칠 동안에 지금 창세기 24장의 내용을 조금 나눠서 봤을 텐데요. 오늘 결정적으로 이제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게 됩니다. 그동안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종의 대화 속에서 나중에 종과 이 여인 리브가의 대화, 그리고 더 넘어가서는 이 종과 라반을 중심으로 한 리브가의 가족과의 대화, 그리고 이제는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게 되는 사건이지요. 이 이삭과 리브가가 결국은 만난다는 것이 이제 오늘의 본문인데, 이 만남에 대한 표현들이 오늘 좀 중요합니다. 드디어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남에 대한 표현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61절 읽겠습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리브가가 일어납니다. 이 일어난다라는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잘 아는 단어인데요. 이게 쿰이라는 단어입니다. 나중에 신약에 가면 달리다 굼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자를 일으켜 세우거든요. 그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 앉아 있었던 상황에서, 그래서 일어나야 할 상황에서 일어나게 하는 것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사야 60장으로 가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빛을 내지 못한 상황에서 이제 너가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에 대한 내용이란 말입니다. 지금 리브가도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모든 상황을 보았듯이 종을 통하여서, 이 아브라함의 종을 통하여서 리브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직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만류하는 라반의 상황 속에서 하나도 지체하지 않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죠. 그 다음 날에 며칠 동안의 가족과의 이 헤어지는 것에 대한 서운함을 달래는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서 그 다음 날에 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리브가는 하나님을 향한 뜻을 지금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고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한지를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24장의 내용이 생각보다 좀 중요한데 이게 굉장히 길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제가 27절 말씀만 한번 읽어드리죠. 이 24장 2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아브라함의 종이 결국 리브가를 만나게 되는 이 사건 속에서 여러 질문도 하고 하나님의 사인을 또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시는 과정이었는데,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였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종마저도 이 모든 일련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을 부어주고 있구나, 그리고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셨구나에 대한 표현, 주의 사랑과 성실, 나를 인도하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슷한 내용을 24장에 계속 열거하지 않습니까? 종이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고백하고 하나님은 정말로 그 일을 이루시며 이것에 대한 내용을 라반에게 다시 얘기하거든요. 비슷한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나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비슷한 얘기를 계속적으로 고백하게 함으로 이것은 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었다, 이걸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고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나타내셨으며 나를 이끄신 것도 하나님이셨다, 이거를 계속해서 고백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 리브가가 이걸 듣고 일어나는 거죠. 더 이상 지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니 내가 이제 일어나겠습니다 라고 리브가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게 되고요. 그 종을 따라서 드디어 가게 되고 종은 리브가를 데리고 가게 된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 62절 이제 이렇게 표현됩니다. 62절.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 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크게 멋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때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오게 되는 그때 지금 이삭은 어디에서 왔다라고 얘기하냐면 르엘라헤 로이에서 왔다고 얘기합니다. 르엘라헤 로이가 어디였지요? 하갈이 잉태한 것에 대해서 사라를 업신여기고 사라가 그것에 대해서 고난을 당하다가 오히려 이제 하갈을 학대하게 되므로 하갈이 도망가게 되거든요. 이 이스마엘을 잉태한 채 도망가게 됩니다. 도망가면서 자기의 옛 고향인 애굽으로 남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나중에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거기서 만나게 되거든요. 만나서 르엘 라헤 로이, 즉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는 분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우물 곁을 르엘 라헤 로이라고 하갈이 그 이름을 짓거든요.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이 사라가 학대하여서 도망간 이 하갈의 인생 속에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한단 말이죠. 근데 지금 이삭이 그 곁에 있습니다. 이 이삭의 엄마인 사라가 학대하여서 도망갔던 하갈의 인생 속에서 표현됐던 그 표현이 이삭이 그곳에서 있었다가 머문 곳으로, 즉 다시 말하면 이삭은 하갈을 통해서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는 분이시다라는 고백을 계속해서 이어왔던 것이죠. 그래서 어머니가 잃은, 사라가 이제 죽지 않았습니까? 어머니가 사망한 후에도 이삭은 이곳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나를 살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되뇌었던 겁니다. 그 속에서 자기의 세월을 보내고 있죠. 그래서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 로이에서 왔으니, 즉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되뇌이시면서 그곳에서 이제 올라오는 겁니다. 그가 네게브 지역에, 이게 남쪽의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63절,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지금 이 이삭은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되뇌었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날이 저물 때 들에 나가서 묵상하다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게 묵상하기 위해서 들에 나갔다라는 표현도 되거든요. 하나님 앞에 묵상하는 겁니다. 근데 그 묵상하는 시간이 이삭이 저물 때에, 이게 사실 창세기 24장이 되게 재밌거든요. 이 저물 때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종이 리브가를 만나게 될 때가 저녁 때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 동일한 표현입니다. 날이 저물 때, 저녁 때. 종은 저물 때 리브가를 만나게 됐고, 이삭은 저물 때에 들에 나가서 묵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 나의 삶을 어떻게 이끌 것인지, 지금 아브라함의 종이 내 대신 자기의 아내를 구하러 가는데 이 종이 언제 올지, 아내는 어떤 사람일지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묵상하는 시간 또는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러한 기도하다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눈을 들어 본다라는 표현, 이 보다라는 단어가 라라는 단어거든요. 근데 이게 여호와 이레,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호와 이레 할 때 이 이레가 준비하다라는 거잖아요. 이 이레라는 단어가 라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기 때문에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살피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인도할 수 있는 거고, 우리의 삶을 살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브엘라해로이, 살아계셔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다가 이제 하나님의 손길에 의하여서 눈을 들어 그것을 보니 자기 아내 리브가가 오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64절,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동일한 단어입니다. 리브가도 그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죠. 이삭을 마주치게 되는 겁니다. 즉 이런 거죠. 한번 저를 보십시오. 네, 이렇게 눈이 마주치는 겁니다. 저 멀리서 이삭은 리브가를, 리브가는 이삭을. 아, 이거 되게 낭만적이고 멋있지 않습니까? 묵상하다가 눈을 탁 들어봤는데 저 멀리서 리브가도 종을 따라서 막 가다가 눈을 딱 들었는데 이삭이, 뭔가 이 운명적인 만남처럼 그렇게 서로를 바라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65절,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리더라. 이때 당시의 문화 속에선 이제 새로운 사람, 아니면 낯선 남자, 아니면 남편이 될 사람, 이 모든 남성들에 대해서 겸손과 존경의 표현으로 이렇게 얼굴과 이 몸을 가렸거든요. 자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 리브가가 멋진 여성이지요. 그때 문화 속에서 자기를 가려서 최소한의 예의를 차리고 겸손과 사랑으로서 존경으로서 남편이 될 사람을 맞이하는 겁니다. 66절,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지금 이 24장은 비슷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하는데 종으로 하여금 계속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하게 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삭에게도 이러한 모든 일 속에서 주의 사랑과 성실이, 주의 인도하심이 나를 이곳까지 이르게 하였습니다를 다시 고백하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 이삭도 이 일을 듣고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반응할 수밖에 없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67절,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네, 결국 이 리브가를 다시 인도해서 이제 사랑하는 부부의 관계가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뭐라고 마지막에 얘기하고 있냐면, 사라가 죽은 후에, 사라가 죽고 나서 이삭이 리브가를 맞이하기까지가 3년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이삭은 어머니를 잃고 3년 동안 약간 마음이 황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구로 하여금 채워지냐면 리브가를 통해서 위로를 얻는 것으로 채워주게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볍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잃어서 또 누군가를 잠시 헤어져서 얻게 되는 여러 가지 외로움, 그 황망함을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위로를 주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위로를 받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위로를 얻기도 합니다. 이게 기가 막히게 바울이 디모데랑 디도를 향해서 나중에 이제 서신서 보면 그들이 나에게 왔을 때 위로를 얻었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서로 위로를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위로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죠. 장례 예배를 인도할 때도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서 위로 예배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하나님의 위로를 하나님의 사람이 대신 또 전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러 단어에 좀 집중을 해보았는데요. 우리의 삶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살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피시고 주의 성실과 주의 진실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든 걸 살펴보시기에 우리를 때에 맞춰서 위로할 수도 있고, 때에 맞춰서 준비하실 수도 있고, 때에 맞춰서 인도하실 수도 있는 거죠. 각자의 삶에 펼쳐지는 것은 다를 것입니다. 각자 인생에 맞게, 각자 가정의 걸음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겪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삶이 각자 다르더라도 비교할 수 없는 우리만의 인생을 걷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고 우리 인생에게 가장 맞는 걸음으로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걸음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면서 얻게 되는 위로를 통하여 우리의 걸음을 더욱더 힘차고 당당하게 걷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